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개지욱입니다. 제가 이 킥판 두 개나 어떤 슬리퍼 두 개를 활용해서 이해하시기 쉽게 말씀드렸던 영상이 몇 개인데요. 오늘 하나 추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일단 평영을 하실 때 어, 상체와 하체에서 절대 하체, 그러니까 킥을요, 풀이 끝나기 전에 차버리시면 여기 저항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가, 여기서 킥을 차시면 안 돼요. 풀이 끝나는 동작, 그러니까 어, 리커버리가 끝나고 gliding 시작되는 동작에서 킥을 차주셔야, 다시요, 풀에 리커버리가 끝나고 물잡기와 recovery gliding 시작할 때 킥을 차주셔야 이게 이 모양으로 일자로 쭉 간다고 말씀드렸었고, 또 평영에서 중요한 게 상체와 하체가 다른 영법에 비해서 하체가 많이 물속으로 내려와 있는 게 맞아요. 이건 맞는데 이걸 잘못 이해하셔서 그냥 이렇게 떨어뜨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상체와 하체가 이런 느낌, 엉덩이가 물속에 한참 가, 발이 거의 바닥에 닿으세요. 보조풀에서 할 때는. 메인 풀이야 뭐 깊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자, 그게 아닙니다. 상체는 여기 있고 하체가 골반이 여기 물에 수면에서 다리만 내려가셔야 돼요. 이거를 잘못 이해하셔서 이렇게 평형 저항 엄청나게 받죠. 물론 이렇게 가도 저항을 좀, 다른 영법은 여기서 이렇게밖에 안 움직이는데 평영은 킥이 아무래도 저항을 받는 영법이 맞는데 이렇게 가시면 절대 안 된다고 이 두 가지 말씀드렸는데, 오늘 접영을 설명드릴 건데 이거는 상체와 하체가 아니라 여기가 고관절이고 여기가 무릎 관절이에요. 이게 자 보세요. 이렇게 올라갔을 때 잘못 이해하시는 게, 이건 상급반 연수반도 이렇게 하시는 분 많아요. 무릎 관절 이렇게 구부려서 이렇게 킥을 찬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어, 왜 잘못됐냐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 이 면이 받는 저항이 얼마나 크겠어요. 여기서 무릎을 이렇게 구부리시면 저항을 엄청나게 받아요. 그래서 그거에 이분의 일도 아니고 삼분의 일만 구부리시고, 나중에 중요한 게 뭐냐면 펴진 다음에 여기서 누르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저희 관절이 당연히 여기가 일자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꺾이진 않는데 느낌을 그렇게 가져가셔야 돼요. 이거를 이만큼만 구부리기 위해서 고관절 움직, 이게 이렇게 가지셔야지 여기에 집중하시. 자, 일 번부터 이 번, 이 번부터 삼 번이면요, 일 번부터 이 번은 사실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게 뭐다? 이 번부터 삼 번 동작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강사님들이 다 지상훈련할 때 이거 많이 시키잖아요. 자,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 일 번부터 이 번, 이 번부터 이게 중요하다고요. 여기서부터 이 동작, 고관절이랑 무릎이 쭉 펴지면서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 접영이란 영법은 애초에 이렇게 시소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다시요, 일 번부터 이 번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 물론 좀 가지긴 가진데 이 면이 얼마나 저항을 많이 받냐고. 이렇게 하시는 게 포인트는 뭐다? 이 번부터 삼 번을 눌러주시라고. 이거 못하시면 접영 못합니다. 이거 웨이브가 여기서 올라가면서 상체는 내려가고 또 올라간 다음에 이 동작을 못 해주시면 접영을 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요. 여기가 고관절, 무릎, 고관절, 무릎 관절이에요. 여기서부터 많이 구부리지 마시고 이거에 집중. 근데 이게요, 플러터 킥에도 물론 적용이 돼요. 근데 접영보다, 그러니까 dolphin kick보다 flutter kick은 그래도 잘하시니까 접영으로 말씀드린 건데, 자연킥도 마찬가지고 너무 마, 많이 구부리시면 안 돼요. 이게 누르시는 게 일 번부터 이 번보다 이 번부터 삼 번에 집중해서 해보세요.